냉장고를부탁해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이제 그 촬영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는 난리 난리들을 치는 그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있었어요.
음. 네.
예.
주진우 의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음.
보세요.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냉장고 부탁해 이제 그 K의 음식을 알리기 위해서 이제 섭외가 들어왔을 때 추석이기도 하고 명절이기도 하니까 이제 이걸 응했다는 거잖아요.
예.
네.
그랬더니 아니 지금 나라가 화재도 나고 그다음에 그분도 돌아가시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지금 대통령 부부가 이런 데 나오면 되냐 이러면서 이제 난리 난리를 치면서 막 그 국민의힘의 주진우 의원이 특히 이걸 가지고서 이제 야단을 쳤거든요.
음. 네.
근데 어쨌든 대통령 부부는 그거 아니다라고 했고 조금 이 애도의 분위기를 생각해서 하루를 늦춰서 방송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예.
그래서 오늘 밤 10시에 이제 JTBC에서 방송을 하기로 했어요.
10시에. 음. 음.
이걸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부부 출연한 냉부에 오늘 10시에 방송하기로 했고 무슨 내용이 들어가느냐 이제 이게 나오는 얘기였는데 이걸 앞두고 여야 고소고발전이 이제 막 엄청나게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여기 화면 보시면 알다시피 지금 대통령이 되게 김혜경 여사하고 이 음식과 관련해 가지고 많은 것들을 우리들한테 소개를 해주고 거기 그 셰프가 나와가지고 하면 이제 냉장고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보여주면서 논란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명절이니까 좀 즐겁게 지내자 이런 뜻도 사실은 있었거든요.
음.
그쵸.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쟤네들은 그냥 트집 잡는 거야. 쟤들은 그냥 이유도 없어.
음.
그냥 트집 잡는 거야.
막 이렇게 막 서로 이제 고소 고발전 하면서 막 이제 거짓말이 막 여기서 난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 말이죠. 이 대통령 이 부부 예능 출연을 두고 주진우 의원은 이 민주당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우리 최진봉 교수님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네.
일단 이 그 화재가 발생한 날 26일이에요. 26일 날 화재가 발생을 했고요. 대전에 있는 그 정보관리원에서 26일 날은 이재명 화재가 발생할 당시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뉴욕 순방을 마치고 비행기로 돌아오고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 안에 있었어요.
그래.
그렇죠.
화재가 발생할 시간에는.
맞아. 음.
그리고 이제 국내에 입국하자마자 그 보고를 받고 바로 재난본부에 가서 관리를 하고 보고받고 그다음에 계속 이제 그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고를 계속 받는 거잖아요. 대통령 입장에서 대통령은 지시를 내리지만 실제적으로 재난관리본부장은 행안부 장관이에요.
네.
행안부 장관에게 지시도 하고 관리 보고도 받고 이러면서 계속 상황을 유지해 갔어요. 26일이에요, 그게. 그리고 그 다음 날 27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루 지나서 27일 날도 계속 대통령은 직접 그 재난본부에 가시기도 하셨고 그다음에 상황을 계속 관리하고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랬죠.
그리고 녹화는 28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화재가 발생한 게 26일이고요. 27일 하루 동안 계속 관리했고요. 28일 날 오전에 하고 오후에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현장에 갔어요. 그러면 아니 이거 뭐 녹화 시간이 얼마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녹화 시간은 이미 JTBC에는 다 확인이 가능해요. 근데 이거를 마치 불이 났는데 하나도 관리를 안 하고 그건 뭐 보고도 안 받고 이러면서 일을 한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중간에 잠깐 시간을 냈는데 그 시간 낸 것하고 나머지 시간은 불 난 것과 그 다음에 이거 복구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함께 일을 해왔던 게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걸 가지고 몇 시간을 다 밝혀라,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오도를 하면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사실관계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에서 고발을 한 거예요. 주진우 의원에 대해서 허위사실 유포로.
맞아.
그랬더니 또 강유정 대변인을 고발을 했어요.
맞아요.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그럼 사실관계 확인도 안 하는 거예요. 수사해서 이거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이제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윤석열 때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가 2022년도인가 그때 왜 장마져가지고 집중호우로 막 희생자들 나오고 막 그럴 때 비 온다고 출근 안 한 인간이 윤석열이에요.
네. 그리고 비 오는 걸 보면서 그 정말 이렇게 수해가 나는 걸 보면서 집에 들어가서 편하게 잠잤던 사람이잖아.
응. 그러니까 비 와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출근 안 한다라고 겨들어가가지고 있었고 이태원 참사 49제 때 다 슬퍼하고 전 국민이 막 슬퍼하는데 김건희하고 술잔 사러 갔었어.
맞아요. 맞아요.
중소기업 무슨 뭐 한다 박람회 같은 거 하는 데 가지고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술잔 들고 이렇게 기념 촬영하고 온갖 동네 교통 다 마비시키면서 그따구로 다니던 찍소리도 안 하던 것들이잖아 이것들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트집을 잡는 거야 트집을.
근데 냉장고를 부탁해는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거기는 저기 거기 셰프들 나와가지고 음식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 집 냉장고에 들어있는 음식을 가지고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얼마나 소박하게 사는지를 사실 알 수 있어요.
그래 그런 거 보는 거야.
이게 20년 된 냉장고 속에 이렇게 그냥 있는 재료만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면서 K푸드를
네.
네.
알리겠다는 게 이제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었는데 그걸 한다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 같은 사람은 아니 이재명 대통령이나 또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도 이재명 대통령은 국가정보 자원 관련 화재가 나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니네가 지금 그런 거나 찍을 때냐 이제 이러면서 이제 화를 낸 거잖아요.
목적이요.
정신 나갔네요. 내가 저기 또 보면은 김혜경 여사님이나 대통령께서 일관성이 있잖아요. K푸드, K컬처 얘기하고 김혜경 여사님은 또 책도 썼잖아.
네네네.
밥을 지어요라고.
맞아요,
실제로 음식과
네, 맞아.
맞아요. 음식 잘 지으세요.
그런 분이야.
예.
그러니까 일관성이 있는 분이야. 그럼 김건희도 옛날에 영부인인가 그거 할 때 그러면 탬버린을 쳐봐요 모르고 해가지고 책을 쓰고 같이 나가서 술을 처먹든가 좀 하든가. 지들은 못했으면서
자, 강유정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지난달 26일 오후 8시 20분경에 이 대통령은 유엔 총회 참석 후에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 있었고 귀국 후에는 밤새 상황을 점검했다.
네. 맞아요.
그리고 28일에는 오전 10시 50분에 긴급 비상대책회의를 열었고 오후 5시 30분에는 정부 서울청사에서 관계 부처 장관 등과 회의를 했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주진우 <coughs> 의원은 예능 촬영이 부적절한 상황인데 대통령실이 이거를 알고 나중에 말이 나올까 봐 촬영 날짜를 감추려고 했고 내가 추가 증거를 공개하니까 이틀 만에 자백을 하더라.
저런 씨.
뭔 자백?
몰라. 그러면서 실제 이거는 그 국민을 속이고 권력을 동원한 고발 협박을 통해 야당 의원을 입틀막하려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모경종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은 무슨 소리냐.
이러면서 이제 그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고발장을 접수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박수현 수석대변인, 모든 사실관계를 소상히 밝혔는데 대통령에 대한 흑색선전을 일삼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강력한 유감을 표한다.
아니 주진우는 국회의원인데 나이트클럽 지분 가지고 있고 울산에서 나이트클럽 운영하잖아. 그런 거는 왜 그래 그런 거는 왜 저기 신경 안 쓰고 그것도 한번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헉, 진짜?
현역 의원이 나이트클럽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몰라.
못 하잖아. 근데 걔 나이트클럽 다는데.
근데 그 사람 원래 검사였는데. 그럼 검사 때 그러면은 나이트클럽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냥 검사할 때부터 했었어. 그러니까 쟤네도 막 계속 했었어.
냉장고를 부탁해 추석 특집에 출연하는 이유는 JTBC에서 하는 이 프로그램이 유명한 예능이기도
네.
예.
하지만 추석 특집으로 말하는 게 제철 식재료로 K푸드를 홍보한다는 취지가 좋아서 했다는
맞아요.
그거예요.
얘기거든요.
음.
원래는 5일 방송 예정이었는데 이걸 6일 밤 10시로 미뤘습니다.
네. 맞아요.
자,
근데 쟤네들이 잘했어. 이거 광고 이번에 제대로 해줬어.
어.
오히려.
국힘에서.
자, 네. 어쨌든 28일 냉부해 촬영 킹받는 10가지 이유 그러면서 주진우 의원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화재 진화 18시간째 조기 수습 골든타임이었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예능을 찍더라. 이게 첫 번째 이유라는 거고. 전산망 647개 뭐 어쩌고저쩌고 문제가 생겼는데 제대로 처리를 안 하더라.
음.
복구율이 5% 미만인데도 이런 예능이나 찍고 앉았다. 원인 파악도 하지 않았다. 전원 끄고 작업했다 우기던 중에 거짓 해명이 들통났다.
음.
뭐 등등등등. 또 현장 방문 0건, 중대본 회의 주재 0건, 공개회의 0건, 직접 브리핑 0건, 행안부 장관 대면 보고 0건이지 않았느냐. 이러면서 윤석열 박근혜에 대해서 초단위 공개 요구해놓고는 왜 너는 제대로 안 하냐, 이게 주진우 의원의 말이었는데 여기 지금 동그라미 쳐놓은 것만 보시면 알다시피
그러니까
네.
이게 하나도 안 맞아요.
음.
복구의 5% 미만이라는 거 거짓말이고, 현장 방문 0건도 거짓말이고, 중대본의 주재 0건 거짓말이고, 공개회의 0건도 거짓말이고, 직접 브리핑 0건도 거짓말이고, 행안부 장관 대면 보고 0건, 이것도 다 거짓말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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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저런 것들 왜 이렇게 저기 쟤네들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단 이 언론이라는 게 그렇잖아. 아닌데 터트려.
에휴.
그리고 아니면 아님 말고야.
음.
그래서 나중에 사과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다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 언론 개혁이 빨리 시급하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 방송 끝나고 나면은 정말 10시에 기다렸다가 냉장고를 부탁해 가셔가지고 여기 리박스코리아들 돌아다니면 악플을 엄청 달릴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4,000명 들어와 계시는데 여기서 반은 가자, 반.
네.
2,000명 가서 보시고 가는 길에 서승만 TV도 들렸다 가시고 여기 좀 해주세요. 이거 의리야, 의리. 예?
좋습니다. 자, 야당의 주진우 의원이 그러면서 강유정 대변인과 박수현 수석 대변인, 당 대변인을 고소를 했고요.
그래 해야 돼 진짜.
음.
이 대통령 예능 촬영 날짜 은폐했다는 혐의였는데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그건데, 더 중요한 거, 여기서 이 JK 김동욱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라며 이 사람은 이런 거 가지고 또 여기다 숟가락을 얹고 있어요.
걔 얘기 좀 해지 마. 아유, 짜증나. 그 캐나다 놈. 아유, 저런 쟤는 왜 그러나 몰라. 참, 저런 것들 자꾸 이게 기사 실어주니까 그래. 얘기하지 마냐 우리끼리라도.
하여튼 이해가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짜증나.
자, 어쨌든 이렇게 되니까 모경정 의원께서 국회의원 주진우 이번에 또 고발을 했습니다.
음.